할렐루야. 1월 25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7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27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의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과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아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지파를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 시간 엘리 집안의 몰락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화요일 날 복된 아침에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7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전체 본문 속에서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해주는 대목이 여러분 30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대목을 보면 모든 존재적 가치는 하나님에 의해서 부여된다 하는 것을 결코 잊으시면 안 돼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얻은 성취가 있어요. 우리 열심히 공부하면 지식을 내 머리에 기억 창고에 쌓아두게 되면 정말 그 지식이 많은 사람이 얼마나 세상에서 힘을 가질 수 있습니까? 소위 노하우라고 하는 것들은 남보다 앞설 수 있는 경쟁력을 의미해요. 우리가 몸을 건강하게 다져놓으면 우리 세포 세포 모든 그 근육들이 남보다 비록 외부 연령은 60세, 70세가 되어도 신체 연령은 40세입니다. 50세입니다. 이렇게 10년 이하로 다운시킬 수 있는 게 내 열심히 노력한 어떤 면에서 운동의 열매입니다. 자, 내 몸을 그렇게 관리한다는 것은 몸의 가치를 높이는 거고, 내 머리를 관리하는 것은 내 존재적 가치를 높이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 내가 노력해서 얻어지는 가치라고 믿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눈에서 볼 땐 인간의 모든 것들은 정말 티끌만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았느냐 못 담았느냐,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느냐 여부예요. 아마 누가 나에게 종이 한 장을 주면 여러분들은 이게 무슨 의미일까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그 종이에 어떤 재벌이 백지수표로 회장의 이름으로 사인해서 이렇게 주면 그 종이는 순식간에 그 액면의 가치만큼 대우를 받게 될 것이고 달라질 거예요. 하나님의 터치, 하나님의 사인, 하나님의 임재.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인생이 뭐냐? 말씀을 받고 순종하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겁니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은 겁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 이제 사무엘상에서 두 가지 종류의 인물들을 쭉 계속 보여줬지 않습니까? 사무엘과 엘리입니다. 사실 엘리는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나름대로 장수하며 98세까지 장수하며 그리고 나름대로 성실하고 그리고 자녀에 대한 태도를 보면 후덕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엘리는 자기의 자리와 사명을 망각했다. 그리고 나이도 물론 있었지만은 그러나 제사장으로서의 하나님 앞에 예배가 열려야 한다는 소명적 어떤 삶을 잊었다. 그래서 늘 엘리의 모습은 그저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엘리의 모습은 아주 몸도 무겁겠지만은 굉장히 여러분 기도에 또 오늘 이 백성을 향한 중보자적 지위와 자리를 스스로 내려놓은 모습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여기 27절에 말씀하는 것이 너희 조상 집이 애굽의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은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이 구별하여 레위지파에게 제사장의 에봇을 입게 한 이유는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는 일을 너희는 반드시 해야 된다.
오늘 제사장은 여기 서 있는 저만이 아니고 오늘 이 말씀과 큐티에 동참하는 모든 신자들이 제사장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우리가 먼저 믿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해 계신 것은 내가 나와 가정과 공동체와 민족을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의 향에 올라가야, 오늘 내가 문이 열려야 역사도 회복되고 주변도 정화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이 사명을 위해서 주었는데 오늘 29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니까 예배의 대상이 자신이에요. 자기의 가족이에요. 우리가 가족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자, 가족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노력도 해야 됩니까? 많은 그것이 내 인생의 우상이 되는 순간에 우상의 성격은 똑같습니다. 오늘 산지에 있는 바알과 마르둑과 모든 우상이나 오늘 심지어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최우선으로 뒀을 때 그것은 우상으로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오늘 성경은 이걸 지적해요. 내 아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하나님을 소명을 감당하는 것보다 내 아들을 더 중히 여겨. 다른 말로 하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 아들을 더 사랑하여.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하는 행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관리하지 않고 오늘 그들에게 관용적으로 대한 그 결과가 결국은 이 가정의 제사장 직분을 박탈당하는 비극적인 결과로 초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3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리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않겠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소명을 받았어요. 오늘 우리가 사명적 존재예요. 은혜는 여러분, 은혜는 뭡니까? 나를 구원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성령은 본질적으로 내 안에 머물러 있는 아주 호수와 같은 분이 아니에요. 나를 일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진리 가운데에 끌어가십니다. 말씀으로 지배하게 하십니다. 말씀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는 나의 발이 움직이고 이웃에게 복음이 없는 곳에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 뭘 하십니까? 이들의 죄를 대신 중보기도하게 합니다. 내 죄를 대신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내 가정과 내 이웃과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하는 거예요. 내 기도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유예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어떻습니까? 기도할 힘을 잃었습니까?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십니까? 왜 내가 남을 위해서 기도하냐고 여러분 그 말을 들을 때 거스르십니까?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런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만일에 이것을 감당하지 않으면 굳이 내가 에봇을 입혀 그 직분을 세울 필요가 없다. 굳이 내가 너를 안수하여 왜 권사 직분을 줬느냐? 왜 집사 직분을 줬느냐? 집사는 일을 잡고 하는 사람이 집사입니다. 권사는 권위하고 가르치고 위로하고 기도하는 게 권사라는 말로 타이틀을 붙여놨습니다. 왜 장로입니까? 오늘 공동체의 리더십으로 섬김을 가지고 끊임없이 중보하며 제사장적 역할을 하는 역할입니다. 왜 목사입니까? 바로 이것을 위해서 주셨습니다. 왜 성도입니까? 왜 세인트입니까? 사람과 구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감당하지 않을 때 오늘 두 가지 경고를 실제적인 하나님의 징벌이 나옵니다. 그것은 31절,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지금 엘리는 98세까지 살고 있어요. 최장수입니다. 아, 대단한 분이죠. 그러나 일찍이 일찍이 하나님이 불러가겠다는 거예요. 영화에서 엑스트라가 역할이 끝나면 여러분 주인공 주변에 얼쩡거릴 수가 없어요. 너는 이 대목에서 끝나면 행인 1이면 행인으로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행인 3은 행인 3으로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오늘 식료품 가게의 주인으로 등장하면 잠시 주인공이 들렸을 때 가게의 주인의 얼굴을 내밀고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역할 끝나면 나는 너를 빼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이 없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32절에 보니까 그러면 장수의 축복이 뭐예요? 길게 사는 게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오랫동안 장수하고 있는 게, 그게 호흡이 있을 때까지 여호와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복이라는 것이죠. 오늘 32절에 보니까 두 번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다. 환난과 고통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세 번째는 35절입니다. 대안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부름받고 일을 시켰을 때 절대로 교만 떨지 말고 튕기지 말고 하나님께 나는 이걸 난 안 합니다. 딴 사람 시키세요. 이런 식의 주인의 태도를 취하지 마세요. 이 말은 여러분 오늘 35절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바꿔버려요. 새로운 사람 세워요. 나같이 경력 있고 나같이 능력 있고 나같이 이 일에 잘하는 정통, 내가 빠지면 누가 하랴? 얼마나 황당하고 교만한데 당신의 그 자기 의 때문에 그동안 일이 그르쳐진 거예요. 당신의 교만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계속해서 더뎌진 거예요. 당신의 그 잘난 채 때문에 하나님은 상처받은 거고 이웃도 상처받은 거예요. 도무지 일할 수 없고 도무지 무기력해 보이고 은사도 없어 보여도 은혜로 세우면 되는 것이 교회 일이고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오늘도 겸비하게 순종함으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영원한 파트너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렇게 행진하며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